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어김없이 또 이렇게 새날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 내가 만드는 그런 하루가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하루입니다. 음, 겸손한 마음으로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때로는 부당한 대우를 받는 그런 일이 있다, 있더라도 항상 정의와 공의롭게 펼쳐주시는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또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아멘. 아, 가브리엘, 가브리엘을 통해서 다니엘이 자신이 본 환상의 해석을 이렇게 듣습니다. 어, 이 어둠의 세력이 결국은 이제 무너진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환상입니다. 예, 그렇지만 어, 이 어둠의 세력 왕으로 이제 그 환상이 나타나는 것인데 굉장히 강력하죠. 얼굴에 뻔뻔하다, 속임수에 능하다, 또 권세가 강하고 이렇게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고 그, 그 어두, 어둠의 강력한 세력들이 이제 다 뒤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뻔뻔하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음, 자, 우리가 어떤 뭐 상식으로도 이해가 안 되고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가 있는가, 악마의 탈을 쓴 거와 같다. 그렇게 악을 행하는 모습이, 그런 모습이 굉장히 많죠. 굉장히, 굉장히 뻔뻔한 이런 모습, 창피함이나 어떤 수치스러움 이런 거를 느끼지 못하죠. 전체적으로 악의 세력은 이제 이런 모습을 나타나는데, 그들이 결국 어떻게 무너지느냐? 자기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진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깨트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너뜨린다라고 하는 거죠. 음, 북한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 북한의 정권 무너져야 되는데, 음, 사실 우리 인간적인 어떤 수단과 방법들을 많이 동원하죠. 그래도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말씀을 보면 저절로 북한이 생각나죠. 결국 무너집니다. 근데 어떻게 무너지느냐? 사람의 손으로 어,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은 무너지죠. 물론 그런 과정 속에 우리 사람의 시스템이나 뭐 이런 것들이 통로가 될 수는 있죠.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깨트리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고백을 할 것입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무너질 텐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무너뜨린다. 우리의 삶의 문제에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들도 결국 어떤 사람의 손으로 되어지지 않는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다. 세우는 것도 우리 사람들이 막 세우려고 막 그러죠. 근데 그러지 않고 야, 결국은 이게 하나님이 세우신다. 그러니까 능력의 힘이 큰 것이 정말 우리 사람에게는 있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찾고 나에게서 찾고 이게 아니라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바라보고 다 어느 때가 되면 하나님이 강력하게 무너뜨리고 깨트려버리고 사라지게 만들고 또 반대로 세우기도 하시고 그러죠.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게 하나님의 경영이신 겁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낙심하지 말고 절대로 어떤 대적의 강력함, 또 나의 보잘것없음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주님 바라보시면 주님이 주님의 타이밍에 주님의 뜻에 의해서 주님의 방법으로 놀랍게 모든 것들을 처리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예수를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면서 또 힘있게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